안녕하세요. SSL 코치 진입니다. 오늘은 하지 볼 운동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텐데요. 고관절이 뻑뻑하거나 또는 다리의 붓기나 통증 때문에 불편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입니다. 혹시 고관절이 뻑뻑하거나 불편함 때문에 내가 운동을 해도 될까 하는 염려가 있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. 그에 대한 몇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면 1200명의 건강한 사람들 대상으로 MRI를 찍은 결과 약 70% 정도의 디스크 돌출이 있었다고 합니다. 뿐만 아니라 전방 십자인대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선수 생활을 이어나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이 말인즉 구조적인 손상이 무조건적인 통증을 만들어내는 것은 아니고 통증은 나의 심리적, 환경적, 그리고 다양한 요소들의 복합적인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가만히 쉬시는 것보다 불편함이 없는 범위에서 활동을 하신다든지 또는 운동을 해주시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첫 번째 운동은 바닥에 누워 발 뒤꿈치를 짐볼에 올리고 무릎을 굽혀 당기면서 다른 한 발은 짐볼을 때려 머리 쪽으로 당겨줍니다. 이때 중요한 점은 짐볼을 당기는 도중 발 뒤꿈치에서 발가락까지 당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는 발바닥의 감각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처음 이 운동을 접하시는 분들은 햄스트링에 많은 힘이 들어가실 텐데 학습을 위한 지극히 정상적인 부분이므로 시간이 지나시면 괜찮아지실 겁니다. 두 번째 운동은 누워있는 몸을 중심으로 한 발을 좌우로 넘겨줍니다. 바닥을 가볍게 두 번 터치하고 반대로 넘겨주면서 고관절의 내측 움직임과 더불어 골반과 이어지는 허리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만들어 허리 주변의 근육에 탄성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운동은 한 발은 여전히 짐볼 위에서 무릎을 굽혔다 펴주시고 다른 한 발은 무릎을 핀 상태에서 원을 크게 그려줍니다. 고관절이 뻑뻑하거나 움직임에 흔들림이 많다면 원의 크기를 조절하시면서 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축발을 자세히 보시면 무릎을 굽혔다 펴주지만 짐볼을 누르는 발 포지션은 발 뒤꿈치에서 발 바깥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축발 고관절의 기능적인 안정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오늘로써 볼 운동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 다음 이 시간에는 저희의 또 다른 시그니처 운동인 풋워크에 대한 효과와 운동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더불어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불편함을 느끼시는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며 저는 꼭 좋아지실 거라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